박서진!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와, 왜 이렇게 새침해?
12월 19일 방송되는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94회는 제1회 미스 찐 선발대회 특집으로 꾸며져 박서진, 허찬미, 성민지가 화밤, 미스들과 찐을 가리기 위한 노래 대결을 펼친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의 출연진들과 미스트롯3 출연자들이 치열한 노래 대결을 벌이는 가운데 박서진은 여성 가수들 사이에서 유일한 남자 가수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강렬한 목소리와 미성으로 유명한 아티스트로서의 인기, 그리고 다른 가수들과 차별화된 예능 실력으로 인해 박서진은 독특한 위치에서 무대에 서게 되었습니다. 박서진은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서의 무대에서 환상적인 공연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진아야라는 곡을 부를 때 그의 목소리는 강렬하면서도 감미로움을 지니고 있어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특유의 감동적인 감정 표현과 소통력은 그를 특별한 예능자로 만들었고 그의 트로트 음악에 대한 이해와 예술적인 역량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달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가 보여준 무대는 트로트 음악의 본질을 잘 이해하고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연출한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특히 트로트계의 살아있는 전설 나훈아가 작사한 진아야라는 노래를 선물한 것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나훈아의 솔직하고 감성적인 가사가 박서진의 뛰어난 가창력과 어울러 더욱 감동적인 무대를 기대하게 합니다. 이는 박서진이 얼마나 음악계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지를 시사하는 증거로 받아들여집니다. 이 특별한 출연은 박서진의 최근 높은 인기와 예능 실력이 시청자들에게 눈에 띄게 드러나고 있음을 보여주며 미스트롯3의 방영을 앞두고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이고 있습니다. 12월 19일 방송에서 박서진이 어떤 특별한 무대를 선보이게 될지, 그리고 미스트롯3에서 어떤 특별 게스트로 초대받을지에 대한 궁금증이 팬들 사이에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관심이 집중되는 다음 주 화요일 박서진의 무대와 활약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나훈아가 선물한 진아야라는 노래도 박서진의 뛰어난 가창력과 어울려 프로그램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 팬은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박서진의 노래는 마치 내 안의 감정들과 소통하는 듯한 기분이 들어요. 특히 어려운 날에 그의 노래를 듣고 나면 마음이 정말 편안해져요. 어떤 어려움이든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은 힘을 얻게 되는 거죠. 또 다른 팬은 박서진의 음악이 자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노래를 듣는 순간 마치 마음의 작은 불빛이 켜진 것 같아요. 모든 어둠과 어려움이 조금씩 사라지고 희망과 힘이 가득 차오르는 느낌이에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날 김태연은 데스매치 상대로 홍지윤을 지목한다. 김태연은 화려한 의상을 입은 홍지윤을 향해 감자칩 같은 모자가 거슬려서 지목했다면서 예고 없는 공격을 날린다. 하지만 홍지윤은 넘치는 자기애로 타격감 제로의 모습을 보여 웃음을 유발한다. 홍지윤은 김연자의 영동브루스를, 김태연은 김용임이 빙빙빙을 선곡해 대결한다. 두 사람의 선곡에 보는 이들은 둘 다 점수가 잘 나오는 노래라면서 어떤 결과가 펼쳐질지 주목한다. 특히 김태연은 홍지윤의 무대 후 인정 못해, 진짜 인정 못해라고 말해 어떤 상황이 펼쳐진 것인지 본방사수를 자극한다. 한편 찐이 되기 위해 열정을 불태운 무대에 예측할 수 없는 승부가 펼쳐지고 마지막에는 쫄깃한 역전극까지 벌어진다. 짜릿한 승리의 맛을 보게 될 최종 승리팀은 어디일까? 이번 이벤트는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며 박서진의 스타성과 다른 가수들과 차별화된 예능 실력이 더욱 돋보이게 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기대해봅시다.